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쉽고 간단하게 핵심만 알려드리는 박대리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리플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자, 최근에 리플이 지금 상당히 급등하는 모습이 나타나면서 결국 사천 원까지 돌파를 해 주었습니다. 저점 대비 무려 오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 모습이 나와주었고, 특히나 리플 같은 경우에서는 끊임없는 호재가 발표가 되면서 지금 쉬지 않고 한 달 동안 오백 퍼센트 상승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자, 그만큼 리플이 이제는 시가총액이 리플보다 높은 거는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비트코인과 그리고 이더리움밖에 없고, 자, 그리고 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 최근에 십만 달러, 그리고 이더리움은 오만 달러를 돌파를 했죠. 하지만 아쉽게도 시가총액 삼 위인 리플 같은 경우에서는 삼 달러를 지금 이 코앞에 두고, 어, 좀 고배를 마셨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는 고점을 찍고 조정이 나오는데, 조정이 나오는 건 좋아요. 하지만 전고점을 뛰어넘는 이런, 어, 이 탄력이 나와야 되는데 전고점보다는 줄어드는 이번에 고점을 형성을 했습니다. 그만큼 과거보다는, 바로 전 한 달보다는 상당히 힘이 많이 축소된 느낌이고요. 자, 힘이 축소되었기 때문에 고점 부근에도 도달하지 못하고 조정이 나왔던 만큼 지금 현재의 상황은 조금 주의가 필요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리플이 끝나느냐, 그건 아니에요. 다만 이전보다는 힘이 다소 조금 약해진 흐름이 포착되고 있다 보니까 조금 쉬어가는 모습, 좀 조정이 나올 수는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아직까지는 길게 본다라면은 꾸준하게 우상향은 진행될 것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번에 조정이 나온다면은 다시 한번 싸게 잡을 수 있는 그런 역발상이 필요하지 않나, 이렇게 강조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리플 같은 경우에서는 최근에 상당히 끊임없는 호재와 함께 급등이 나타났었죠. 자, 이때도 보시게 되면은 비트코인 십만 달러, 그리고 이더리움은 오만 달러, 하지만 리플은 삼 달러를 돌파하지 못하고 최근에 좀 힘이 빠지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는데, 자, 왜 그러느냐, 바로 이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 위원장 교체로 가장 큰 수혜를 입을 것으로 기대됐던 게 이 리플이죠. 하지만 거기에 대한 기대감은 뭐다, 이미 선반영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동안의 호재 선반영과 그리고 바로 지난주였죠. 이 스테이블 코인 출시 지연 역시나 이 리플에게는 어떻게 보면은 악재로 작용할 수가 있는데요. 자, 여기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출시 기대감으로도 최근에 급등 단기간에 백 퍼센트가 올랐었는데, 이게 여러분들 이 지연이 됐어요. 지연이 물론, 어, 이 승인이 여러분들 안 됐다 그건 아니지만은 다만 지연이 됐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기대감으로 올렸던 만큼 오히려 실망 매물이 출회가 되면서 최근에 리플의 힘을 못 쓰고 있는 그 이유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자, 최근 리플의 가격 상승은 이 게리 겐슬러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 의장과 어, 그 의장의 사임과 현물 상장지수 펀드, 바로 이 이티에프죠. 이 관련 루머가 맞물리면서 나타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가상자산에 우호적이지 않는 이 겐슬러 의장이 트럼프 미국 대통령 당선인 바로 이 내년 일월 취임식이죠. 이 취임에 맞춰가지고 뭐 하겠다? 사임을 하겠다. 발표를 하면서 그동안 발목을 잡았었던 바로 이 리플에 대한 주가가 급등이 나와 주었고요. 그럼으로 인해서 또 한 가지가 뭐가 있어요? 바로 이 소송건이죠. 소송건. 자, 이 겐슬러 사임 이후 에스이씨가 리플과의 소송을 취하할 수 있다라는 주장까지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악재는 어떻게 된다? 해소가 되고 있고 호재는 끊임없이 나오다 보니 이 리플이 지금 최근까지 쉬지 않고 올라갈 수 있었던 이유 중에 이런 이유가 있었기 때문에 오백 퍼센트 상승을 했더라고요. 근데 최근에 나왔었던 이 스테이블 코인 출시가 지연이 되고, 자, 이렇게 지연이 되고, 그리고 이미 거기에 대한 호재는 다 주가에 반영이 되었기 때문에 새로운 모멘텀을 찾아야 된다. 아니면은 이 스테이블 코인이 지금이라도 승인이 된다라면은 또 한번 한 차례 상승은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자, 거기에다가 지금 이티에프, 지금 리플 역시나 이티에프 지금 이 출시 예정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호재까지 나와준다라면은 충분히 삼 달러는 물론이거니와 그 이상도 충분히 가격이 올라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미 호재는 어느 정도 반영이 되었고, 최근에 지금 방금 말씀드렸던 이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지연 이런 부분 때문에 살짝 쉬어가는 모습, 그리고 그동안에 단기간에 한 달 동안 오백 퍼센트 올라왔으면 많이 올라온 거예요. 물론 더 갈 수는 있지만은 한 차례 숨고르기 현상 조정이 나오면서 쉬어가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다. 자, 그만큼 단기 차익 실현 욕구가 강해지면서 차익 매물이 출회가 되고, 그러면서 지금 조정이 나와주고 있고, 하지만 이 조정은 뭐다? 한 단계 더 레벨업을 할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건강한 조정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지금 왜 이렇게 좀 조급하느냐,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 십만 달러 돌파하고 오만 달러 돌파하고 있는데 지금 여기에서 시가총액 삼 위라고 하는 리플만이 지금 삼 달러를 회복하지 못하고 있고, 또한 최근에는 가격적으로 민 것이 아니라 이런 기간 조정이 나오고 기간 조정이 난 다음에 급등이 나타났었는데, 최근에는 이런 가격 조정이 나오다 보니까는 아무래도 더욱더 좀 우왕좌왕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이걸 더 아셔야 되는 게, 이렇게 기간 조정이 나왔을 때보다 가격적으로 눌러주는 조정이 나왔을 때 거기에 대한 반등, 거기에 대한 상승 효과는 파급력은 더 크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기간 조정보다는 가격 조정이 나왔을 때 거기에 대한, 어, 이 상승은 더 크다. 그만큼 여러분들 더 높이 올라가기 위해서 지금 잠시 쉬어가는 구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주봉을 보게 되더라도 그동안 여러분들 거래량이 정말 없었다가 이번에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고, 지금 이번에 이천 원도 돌파하고 있죠. 마지막 매물대는 뭐다? 여기 구간이다. 근데 이 매물대를 여러분들 쉽게 돌파하지는 못해요. 물론 그렇다고 해서 매물이 두꺼운 건 아닙니다. 다만 올라가기 위해선 뭐가 필요하다? 명분이 필요하다. 명분. 올라가려면 하락할 때도 명분이 필요하지만 올라갈 때도 명분이 필요해요. 자, 그러면은 앞으로 기대해 볼 수 있는 게 무엇이냐? 이제 당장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승인, 자, 또는 이제 곧 얼마 안 지나면은 크리스마스이죠. 자, 이런 산타 랠리, 그리고 내년 일월, 자, 바로 트럼프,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취임식, 그 이후로 본격적인 상승세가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부분이 있다라면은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이번 조정 때 다시 한번 싸게 잡을 수 있는 아, 그런 역발상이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 이 리플에 대해서 고민이 되실 거예요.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여러분 제가 만들어 놨고요. 이 대응 전략 자료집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리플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세요. 문자 남겨주신 모든 분들에게 제가 직접 만든 이 리플 대응 전략 자료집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와 손절가가 있고요. 세력에 대한 평단가와 향후 시나리오까지 하나 빠짐없이 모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자료집 보시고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해주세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리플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 한 가지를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 들어서 코인 관심 종목을 공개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 결과 확실히 서서히 뭉칫돈이 몰리면서 하나둘씩 급등하는 코인이 속출하는데, 제 이 영상들을 보면은 제가 어떤 코인을 추천했는지 아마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저는 절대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미 급등한 종목에는 관심이 없는데요. 이런 종목은 결국 고점에 물려서 큰 낭패를 보기 일수이기 때문입니다. 아직 바닥권에서 상승하지 못하거나 고개를 서서히 들고 있는 상승 초입 구간에 있는 코인을 매수해야지 여유롭게 수익을 달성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이 영상과 함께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종목들 급등하기 전 바닥권에서 공개를 해드려서 아마 여러분들 여유롭고 편안하게 수익을 달성을 하셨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 그랬기 때문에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뭐 적게는 사 퍼센트 그리고 적게는 뭐 팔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나신 분들도 계시지만은 보통 이십 퍼센트 그리고 뭐 삼십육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렇게 꾸준하게 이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수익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 하나의 거짓 없이 백 퍼센트 구독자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점이 오면 관심 종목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서는 뭐 오십 퍼센트, 십육 퍼센트, 뭐 칠 퍼센트 이렇게 수익률이 다른데요. 자, 적게 먹은 분들은 뭐 안전하게 십 퍼센트 미만에서 수익 실현 달성하시는 거고, 절반 수익 실현 하시는 분들은 뭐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추가적으로 가져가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뭐 스레스홀드, 뭐 헌트, 토박 토큰, 자, 이런 종목들 급등을 했었죠. 자, 정확하게 저점에서 급등하기 전에 공개를 해드려서 이렇게 경이로운 수익률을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매일 백 퍼센트 무료 단타 코인을 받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자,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내일부터 바로 단타 종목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지금 너무 급했는데 좋은 내용 감사하다. 구독하고 문자 드렸어요. 자, 마음고생 심했었는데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너무 감사하다. 방송 잘 보고 있다. 구독하고 도움받고 싶어요. 신기한 기법 너무 유익하나요? 등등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렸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기 때문에 제가 또 심혈을 기울여 코인 발굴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감사하게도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고요. 자, 여러분들 내일부터 당장 문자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분처럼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코인명, 매수가, 목표가 모두 한 번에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는 남일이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수익을 얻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더 이상 우왕좌왕 방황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처음에는 저랑 같이 하는 것이 처음이기 때문에 큰 자금으로 하지 마시고 소액으로 진행하시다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진짜 수익이 발생한다 싶으면 그때부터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리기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알려드릴게요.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곧바로 무료 급등 코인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이니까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